폭탄 있어요. 폭탄 있어요. 도망가요.
어디 어디 어디
폭탄광이 돌아요. 폭탄 돌아요. 폭탄 도망가. 어, 어, 잠깐만. 나 폭탄, 나 폭탄. 폭탄 누군데요?
하나님.
저요? 님 국밥이라고요. 썰어버려요. 썰어버려요. 어, 어, 어. 어, 너무 무서워. 어, 너무 무서워. 아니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이길 생각들이 없나봐. 종치라고요. 종, 종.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제발 살려줘. 후배 엔티 모리. 후배 엔티 모리야.
아니 오리즈 진짜 멍청해.
<laughs> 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남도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 나도 성대모사 같은 거 좀 잘하고 싶다. <laughs> 탐크요. 저 탐정인데 악마 표시 떴습니다. 슬슬 찍을 때 됐는데. 핑님은 선량해 보이고 뼈통님 한번 찍고.
이거 짧게 하신 거 맞죠?
에? 뭐라고요?
이거 <laughs>
어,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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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폭탄 있어? 폭탄 있어요. 폭탄 있어요. 도망가요.
어디 어디 어디
폭탄광이 돌아요. 폭탄 돌아요. 폭탄 도망가.
난노코님, 난노코님.
우왕좌왕핑.
아 맞다, 이거 찍어봐야 되는데 또. 어어 잠깐만, 나 폭탄, 나 폭탄.
또 있어.
그 와중에 개국밥님, 잠깐, 고, 고마워요 잠토님, 제가 잡을게요. 그 와중에 개국밥, 개 개국밥 경크야.
어디?
그 나 그 님 님들아, 님들아, 어, 어,
어, 어, 어. 어디?
종 쳐야 돼, 종 쳐야 돼. 어떡하지? 아, 나 근데 나 죽기 싫은데? 어떡하지? 어이구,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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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예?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개국밥님 경크예요, 님들아.
개 개국밥님이요?
예, 님들아, 님들아, 개국밥님 좀 경크예요. 개국밥님 경크 잡아줘야 돼요. 예?
종 칠게요.
제 얘기 듣고 있어요? <laughs> 아, 나 죽기 싫은데.
하나님 폭탄항이잖아요. 왜 자꾸 얘기를 들어달래?
폭탄 누군데요?
저요.
아니 아니, 폭탄광이 누군데요?
하나님.
저요? <laughs> 아니 저 아니에요.
네. 뻥치지 마요.
아니 아니, 저 그러면은 제 얘기 들어주세요. 제가 그 어떤 능력으로 봤는데 개국밥님 경크거든요?
네.
개국밥님 오리예요, 님들아.
왜요? 왜요?
제가 능력으로 봤어요.
무슨 능력인데?
뭘 봤는데요?
개국밥님이 썰어버리는 거.
어디서?
저기 어디야? 안긴동 쪽에서.
저는 애초에 보일러실에 있었는데요.
일단 폭강 달죠.
아니, 폭강을 다는 게 아니고 제 얘기를 들어주셔야 돼요.
아니에요.
폭탄 두 번 울렸지 않아요?
네, 저도 십오 초.
맞아요. 세 번, 이제 저까지 합하면 세 번이네요.
저는 우왕좌왕 핑님.
그리고 두 번째 십오 초가 저예요.
음.
린스님은 다시 추려봐야 되고, 제가 뭐 얘기했잖아요. 제 능력으로 개국밥님 경크라니까요.
뭔 두 번째예요? 방금 받았는데.
님들아.
아니 그럼 만약에 제가 어디서 죽였어요?
받았다고요.
개국밥님 거기서 죽였잖아요. 안긴동 복도 쪽에서.
저 안긴동 복도 쪽으로 간 적이 없는데요.
다들 그렇게 얘기하겠죠.
네. 아니 저 진짜 보일러실에 있다가 저
게임 빨리 끝내죠 이거.
저
아, 탐정 밝혀야 되나?
선생님이 폭강 경크예요?
네, 선생님이요.
그러면은 아 그냥 얘기할게요. 저 탐정인데 개국밥님 탐크 떴어요. 빨리 달아줘요. 린스님은 폭탄 다시 추리시고.
선생님 밤에 조심하십시오.
튀지 마시라고요 아저씨.
돋보기로 머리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빈스님,
네.
거기 폭탄 받을 때 우왕좌왕 핑님 없었어요?
아니 흔한이한테 받았다고요.
아니 린스님 저리 가시라고요. 다시 추리시라고요.
아니 받았다고요.
님 국밥이라고요.
뭐야?
<laughs> 아 미안해요. 어 너무 답답해가지고.
하나님 죽여야 돼 이거. 아, 뭐.
아 린스님이 아니면은 도도새나 약간 뭐 중립이나 같은 오리여가지고 나를 몰아간 걸 수도 있어. 이런 거 좀 잘 생각해야 돼. 폭탄이 누굴까?
우왕좌왕 핑님이라니까요?
우왕좌왕핑님 폭강이에요?
조용히 하세요.
네.
아, 폭탄 될 것 같은데.
폭탄 넘겨버려요.
저 썰면은 같이 터져요.
어? 진짜 죽였어?
제가 썰었어요. 제가 십오 초 받은 적 있었는데 그때 기억나는 게 우왕좌왕 핑님이랑.
죽이나 먹어님이 우왕좌왕님 되게 많이 밀던데 진짜 확실한 거예요?
나머지 우리 연희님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
나머지 우리 연희님이라고.
질문한 사람이 죽었으니까 대답 안 해줘도 되겠죠?
네.
오? 투명오리? 투명오리 좋다. 투명오리 벌써부터 맛있구만. 아 신난다 신나. 너무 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천천히. 뭐야 이거? 어 이거 사보, 이게 텔레파신가? 어? 문이 닫혔어? 아니 사보타지를 벌써 이렇게 많이 했다고? 와 전기 사보 됐어. 와 우리 우리 와 우리 팀 우리 개잘해.
안에 누구 있어요?
안에 안 보여요. 저도 문 닫혀가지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아, 일단은 시체 보일러실이고 닌님이 죽인 것 같긴 한데 닌님이 시체 위에 있었고 근데 도도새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죠 그러면 니님.
제가 썰었는데요.
니님이 썰었다고요?
왜 그랬어?
왜 죽이셨어요?
아니 도도새 같은데?
도도새 아니에요.
거예요?
아는 도도새 있어요.
저 아는 칼직 있긴 한데 아는 도도새가 있다고요?
네.
니님 썰 <laughs> 아는 도도새는
지금 알면 안 돼.
달아야겠죠?
아는 도도새 있어서 괜찮아요. 달아봐도 돼요.
뭐야? 저는 썰고 싶은데 니님 아닌가? 아는 도도새 있다고 하면
아 근데 이거 우리 아니면 무조건 써야 돼요 암살자님.
앙,
무조건 써야 돼요 이거.
도도새랑 친척 관계.
고마워요.
개꿀띠.
도도새 진짜 진짜 난데 도도새가? 누가 도도새야?
와 투표 안 달렸네.
왜 안 달아?
아니, 아니,
이거 니님 제가 썰게요. 니님 제가 칼직이랑 한 맞춰서 썰게요.
네. 네.
<laughs> 나이스. 니님 어딨어? 니님 죽여버려야 돼. 니님 썰어야 돼. 니님 썰어야 돼.
선생님. 아 선생님 제가 썰게 제가.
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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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썰어버려요 썰어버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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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런.
어, 너무 무서워.
잘못 눌렀어.
어, 너무 무서워.
불로 나가면.
<laughs> Nice.
Oh my god, 니님이 하나 더 했어요.
아,
밑으로 갔어요.
와, 니님 빨리 달죠, 님들아. 진짜.
아니 아는 도도새 있다고 님들아.
아니 흔느님 골동품 보관실에 누구누구 있었어요?
골동품이에요?
최소 세 명.
문 닫혔을 때.
누가 저요?
골동품에 후배님이랑 아, 어 뭐야?
발품님. 어, 이거 발품님이 투표.
갑자기
아, 이거 니님 암살자네.
아, 많이 죽였다.
아, 이거 발품님
이걸 써?
제가 제가 네다섯 명 죽였습니다.
아니, 님들 투표 투표가 왜 이래요?
어, 아,
아니 잠깐 이거
그냥 집중해주세요.
아니 진짜 투표 왜 이러? 아니 진짜 님들.
우리 셋에 펠리컨 하나.
<laughs> 아니 진짜 이 사람들 진짜 이길 생각들이 없나봐. 뭐 하는 거야 다들. 빨리 종쳐 빨리 종쳐.
종초 종초 종초.
빨리 종쳐 빨리 종쳐.
종초 종초. 엔지 썼어요 제가. 혹시 물어보시면 어떡하나. 아니 이거 왜 닫았지 근데?
아 개웃기네.
무서워 불 꺼졌어. 꺼내줘.
아 무서워. 빨리 종쳐야 돼 종쳐야 돼. 종치라고요 종 종.
무서워 무서워. 킬쿨 돌았어요?
아 당연하죠.
어? 어?
왜 안 죽여 왜 안 죽여 왜 안 죽여? <laughs> 아 만월님이 썬 거야?
아 여기 시체는 T자고 엄청 능글맞은 목소리의 남성이 아 당연하죠 이러면서 갔거든요.
그 능글맞은 사람이 누군데요?
지뢰할 거 없이.
니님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 아니 지금 목소리 들어보니까 흔한님이고.
없나 봐요.
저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추리할 거 없이 니님.
그러니까 니님 달아야 돼요 저희 무조건.
니님, 네, 니님 달고.
근데 여러분 여기 중기가 있나요?
안 이제 달리.
아, 많이 죽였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많이 죽였다.
드디어 달았네.
아 이거 흔한님도 오리 같은데?
뭐야, 왜 달린 거야? 아니요 저 진짜 아니에요.
근데 오리 하나 죽은 거 아닐까요?
신고하기 전에 흔한님 목소리가 들렸어요. 불 꺼졌어요.
아니 잠깐만 펠리컨이 죽었나 보다 그 와중에.
가자. 더블 킬 바로 가자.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제가 한 명 쏘면 끝나는 거죠.
어, 그런 거 같은데요? 죽여버려! 썰어버려! 죽여버려!
Nice.
Nice nice.
아니 흔한
아,
좋다.
게 자기가 호들갑이란 호들갑 다 떨고 문 닫아놓고 다 죽여요.
근데 저는 왜 안 달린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닌님이 너무 늦게 달렸어요. 로비스트? 폭탄도 있구나. 전기서버 뭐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문 닫히고 폭탄 돌리고 난리가 났는데 지금 우리들? 우리가 일단 다 살아있는 것 같긴 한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제발 살려줘! 아, 제발 살려줘, 살려줘! 다 살아있는 것 같긴 한데. 후배 엔팀! 후배 엔팀! 왜긴 뭐가 왜야? 왜긴 뭐가 왜야? 당신 후배 엔팀 오리! 후배 엔팀 오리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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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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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개, 개소름 돋네. 와, 시체 가리고 서 있는 거 봐. 진짜 씨, 다 죽었어. 다 싹 다 경크 때려볼 거야 내가. 어? 씨. 와, 다행이다. 와, 진짜. 이거 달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엔팀님이랑 후배님이 독서실에서 시체 쌓아두고 있거든요? 빨리 죽여버려야 돼요, 님들을.
아니 내가 뭘?
이거 뭐 들을 필요도 없어요. 엔팀님 일단 뭘, 엔티님 일단 찍어요, 님들.
그, 그 얘기할 이모님이랑 저랑 지금 안낀동 복도 앞에서 마주쳤는데.
근데 여러분.
웃기지 마세요.
진짜.
아니 잠깐만요. 저 말 좀 해도 될까요? 저, 저 어차피 저 경크 한 개 더 때릴게요. 그럼 저 조간인데 무야님 그 썰고 가는 거 봤어요.
안 돼. 일단 엔팀님 달아야 돼요. 일단 엔티님 찍어야 돼요.
아니, 이모 안낀동에서 나오는 거
몰아야 돼요, 투표.
무한님 달았어요.
지금 투표 몰아야 돼요. 거의나 중직들은 오리 다 살아있으니까 엔팀님 달아야 돼요.
아니, 님들아, 우리 세 명 살아있어서 지금 딱 당하는 거예요.
이모님
뭐라고요?
그러니까 엔티님 달아야 돼요. 엔티님 다음에 후배님 달아야 돼요.
이거 봐.
흔한님이랑 니이거든요.
뭐라고요?
아니 이모님 저 보셨?
나이스. 다음 후배님.
아니 여러분 건띠 써야죠. 왜 왜 찍었어요?
건띠를 왜 해요?
오리네.
나이스. 와, 다행이다 이거. 이거 우리들끼리 뭐 사인이 안 맞았나봐. 다음 후배님이에요, 후배님. 와, 소름 돋네 아주 그냥. 후배님 아주 그냥 저 죽이고 싶었죠? 응, 못 죽여.
해달라는
게임이 안 끝나면은 닌님.
아니 오리지 진짜 멍청해. 나 포기한 거 아닌데. 내 앞에서 쏠면 어쩌라는 거야?
<laughs> 아, 게임이 안 끝나네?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닌님이 닌님이 오리인가? 하는 행동 보면 닌님이 오리 맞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행동이 너무 중직 아니면은 같은 오리였단 말이야? 진짜 우애기가 있네. 이러면 닌님도 오리인가 보다. 닌님 썰어요.
들어.
어?
안 설릴 거지.
Nice. Nice nice.
우와.
<laughs> Nice nice.
때렸다. 오리들 왜 이렇게 멍청해?
로비스트. 또 로비야? 아하. 어? 강다니엘 이모님.
네?
저 투표 남으면은 투표 하나만 해주세요.
아, 네.
저 그 직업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투표 여기 했고. 흰색?
이거 던전 위에 그 갑옷 앞인데 갑자기 쏠렸어요, 삼다수님.
아니, 제가 봤어요. 연희님이 죽인 것 같은데?
제가 안 죽였는데요? 저는 갑옷 닦고
아니, 연희님은 갑옷 앞에 계속 서 계셨고 연희님보다 더 앞에서 삼다수님이 죽은 거예요.
그럼 못 봤다고 하면은 투명. 어?
뭐야?
와, 씨.
암살 자살인가요?
아니, 이모님 암살자야? 와, 진짜.
실험실 가는데 야비 당장.
아, 이래서 투표 달라고 못하겠어.
아니,
무서워.
저도요.
근데 사람이 그렇게 많은데 제가
투명이에요, 이거 일단 자기 눈앞에 있는 사람만 링크 따보면 될 것 같은데.